안녕하세요, 컴도리입니다. 오늘은 인천 도화동 컴퓨터 수리건인데요. 이제 가구 단지에 있는 주택가인데, 음, 조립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이제 게임을 하실 때마다 자꾸 튕겨 가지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기사분이 출장 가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거든요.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컴퓨터 상태는 그닥 나쁜 건 아니었는데, 음, 아마 미세한 윈도우 손상이 있었나 봐요. 어, 처음에 가서 이제 이것저것 손 보고 이제 프로그램상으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지금 점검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더군다나 에스에스디 하드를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속도는 굉장히 빨라요. 지금 컴퓨터 사양을 딱 봐도 대충 훑어보셔도 아마 게임용이란 게 느껴질 정도인가 느껴질 정도인데요. 음, 우선 하드웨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자세한 거는 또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 어, 하드웨어 고장이 아닌 걸로 판단을 하고 이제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하겠죠. 화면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하드 디스크 체크를 해봐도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게임만 안 하면 튕김 현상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게임만 하면 튕김 현상이 생기는데 아마 그래픽 카드 문제일 수도 있고요, 윈도우 손상일 수도 있어요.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알 수 없겠죠. 저희가 해볼 수 있는 방법은 포맷이에요. 음, 둘 중에 하나죠. 그래픽카드 고장이나 아니면 윈도우 손상. 그래서 이제 비용이 조금이라도 적게 들어가는 단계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게 아마 윈도우 재설치겠죠. 가장 비용이 저렴하니까요. 드라이버를 다 설치했는데도 어, 지금까지는 꺼짐 현상이 없어요. 튕김 현상도 없고, 음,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음, 나중에는 이제 게임도 깔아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야 돼요. 게임 중에 튕기는 현상은 어, 윈도우 손상이 맞았어요. 이제 게임을 잠깐 실행을 해봤는데 게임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도 잘 열리고요. 어, 오늘은 의외로 쉽게 마무리가 됐네요. 저희 컴도리는 서울, 경기, 인천, 원주, 목포 등을 컴퓨터 수리, 그 다음에 아이폰 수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컴퓨터, 노트북, 모니터, 뭐, 그, 복합기, 뭐, 모든 주변기기가 수리가 가능하시고, 랜공사, 네트워크 공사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이 밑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돼요. 이상 컴도리였습니다.